예, 11시 48분 지금 영랑호에 와 있는데요. 예, 이제는 이 비는 이제 그칠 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영랑호에 반도 못 온 것 같긴 한데 꽤 오긴 왔죠. 그래도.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좀 결단의 시간이, 예. 여기가 영랑호수 윗길이라는 데인데, 예, 호수를 가로질러서 이렇게 다리를 놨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해파랑길은 여기가 아니라 요 호수를 완전히 이렇게 도는 겁니다. 완전히. 예, 완전히 도는 것이라서 원래 저쪽으로 걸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또 이 호수 윗길을 못 걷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호수 윗길을 걷기는 또 걸어야 되겠고, 이 명소니까. 그러니까 제일 좋기로는 여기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요걸 그냥 걷는 건데, 지금은 여러 가지 사정상 요 위쪽 부분은 생략하고 그냥 호수 윗길로 가로질러서 저쪽으로 돌아가는 걸로 이렇게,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하니까. 여기 이제 여기 지도에 보면 이제 그 점이 명확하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이제 영랑 호수 윗길 표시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영랑호를 호수 윗길로 이제 동쪽으로 해서 B 코스가 4.6km입니다. 4.6km. 그러니까 얼추 지금 한 2.3km 이상 왔다. 그리고 A 코스가 3.5km. 요걸 두 개를 더하니까 8.1km니까, 이게 보통이 아니로군요. 그런데 이제 영랑호수 윗길이 가운데 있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거는 아무리 뭐라 뭐라 해도 이런 명소를 지나칠 수는 없죠. 그래서 제일 좋기로는 영랑호수 윗길을 건너갔다가 돌아와서 다시 걸으면 되겠구나. 그게 하나의 방법이긴 하네. 예. 왜냐하면 요거는 뭐 그냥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데 오늘은 날씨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하니까 영랑 호수 윗길을 관통한 다음에 그 다음에 B 코스만 완성하는 걸로 하고, A 코스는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이 날씨 때문에 말이죠. 날씨 때문에 A 코스는 좀 생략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단축하는 면이 있기는 해서 저도 좀 아쉽긴 한데, 지금은 날씨가 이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이 정도 진행하는 것만 해도 지금 다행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영랑 호수 윗길로 좀 쇼트컷을 하겠다. 영랑 호수 윗길은 수위 변동에 따라 높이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부교시설, 폰툰 해상 부유 구조물입니다. 폰툰이라고 하는구나, 이거. 폰툰.
pontoon이라고 pontoon. Pontoon이라는 단어가 있네. 부교가 있고 밑에 부력체 30cm, 45cm, 최대 수심이 5m, 탄성이 5m. 아, 밑에다가 뭘 이렇게 받쳐놓긴 했구나. 그러니까 블록으로 해서 이렇게 딱 고정을 시키긴 했네요. 이제 이 다리가, 아, 저게 바로 범바위구만. 저게 범바위야. 나중에 영랑호 이쪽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또 와서 도전해 보기로 하고, 오늘은 이제 호수 윗길, 여기 지금 저쪽에서 지금 걸어왔는데요. 이거 뭐 지금 사실은 당장의 진행을 멈춰도 될 정도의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 그래서 오늘 이제 더 이상 무리하지 말고 호수 윗길을 관통해서 저쪽 장사항으로 돌아가는 걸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흔들림이 없는데요. 비가 이제 상당히 몰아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비는 이제 그칠 비는 아닙니다. 그칠 비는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무리하는 것은 좀 곤란하다. 장사항까지만 연결해서, 그렇다면은 여기에 한 2km 정도는 단축을 하는 셈이 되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아, 이게 범바위가 멋있네. 어쩔 수 없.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정도로만 하는 건, 사실은 저 아침에 출발할 때 비 오면 이제 딱 그때 그냥 둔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정도만이라도 뭐 해내는 것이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예, 지금 이쪽으로 지금 오고 있는 거죠. 저게 무슨 콘도 같죠? 그냥 일반 호텔이나 집 같지는 않고요. 콘도 같습니다. 콘도. 저쪽에도 콘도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저기 범바위. 이게 무슨 콘도일까? 나중에 지도를 보면 나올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좀 크거든요, 규모가. 예, 저까지 이렇게 돌면 이게 2.6km 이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영랑호수 윗길 속초에서 좀 쉬었다가도 참 좋을 때 좋은 곳 같긴 한데 지금 그럴 상황이 못 되네요. 예, 보십시오. 참 볼만하죠. 명소라 할만하죠, 명소. 그래서 설악산까지 보였으면 더욱 이제 만점이었을 텐데, 예, 아쉽게도 이제 오늘은 날씨가 이래가지고 설악산까지는 좀 무리이죠. 예, 영랑호수윗길. 영랑호 부교 철거 결사반대? 이걸 또 철거하자는 움직임이 또 있나 보죠? 아이고, 이게 또 만들어 놓고 또 철거하고 또 그것도 뭐야? 아휴, 뭐 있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유, 아쉽네요. 요거 범바위로 해서 요거 여기로 탁 해서 완성을 하고 이제 요거를 탁 가면 좋은데, 날씨만 좋으면 다시 돌아가서 요 코스를 다 밟겠는데 날씨가 지금 워낙 지금 안 좋아서 말이죠. 예. 사실은 지금도 상당히 이제 무리인데 다시 기회를 얻기 쉽지 않을 것 같아서 하는데, 그러면 저쪽 <laughs> 갈 기회를 다시 얻기 힘들다는 얘기를 지금 스스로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이거. 어쨌든 오늘은 최소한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이 상책이다. 네.
쇼트컷을 상책이다. 부교가 이게 아주 관광객들한테 큰 그 좋은 관광 자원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B 코스의 경우에도 B 코스의 경우에 이쪽이 더 작아 보입니다. 짧아 보입니다. 이쪽이 더 훨씬 더 굴곡도 좀 덜하고. 그러면 영랑호 영리단길 번영회, 영랑호 부교 철거 결사반대. 이게 지금 부교를 철거하자는 모임인가 봐요. 일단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